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 자연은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. 반갑네.
아! 어그로 드려라. 잡아먹게. 어, 진짜네? 사두, 사두. 요거 아끼, 어, 잠깐만. 이거 냈는데 상대가 이샤라즈 징표 발릴 수 있으니까 이걸 먼저 써버릴까? 징표 발릴 수 있으니까. 이거 발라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발라주자. 묘수다, 묘수. 거봐! 이봐! 이봐! 내가 했, 했어! 안 했어? 뭐야? 패치스야? 아니. 근데 이러면, 오케이. 골라카 거대약 나오죠. 거대하게 골라카 거대이죠. 자, 이러면 교환비. 좋았다. 뭐야, 징표 하나 더야? 아니, 아니, 아니! 아, 선공 뭐 좀. <laughs> 야. 괜찮아. 아주 좋아. 아주 좋아. 패치스, 패치스 진짜 좋았어. 패치스 진짜 좋았어. 패치스 너무 좋은 픽이었, 너무 좋은 카드였어. 너무 좋았어, 패치스. 응. 패치스나 붉은 해적단 바다 사냥꾼 이런 거 나왔어야 돼. 응, 좋았어. 넌 징표 다 썼지롱. 한 번 더 바를까? 자, 한 번 더 발려봐. 교환해야지, 이렇게.
과연 어떻게 할까?
어, 제 손패 너무 좋은 거 아님? 솔직히 손패 너무 좋은 거 아님? 아님. 오케이, 아님. 야, 빨리 해적 내, 해적. 잡아먹게. 해적 내라고, 해적.
허,
자연을
나이스. 제일 좋음. 수고염. 수고염. 님 수고염. 나를 버리고 가. 아. 하, 저 버프 진짜. 심리도 뭔가. 뭐야. 본체 달린다고? 에반데? 본체 에반데? 오예, 개꿀. 근데 못 냄. 이 냄이지. 달려야지. 이거 정리하는 건 말이 안 되죠? 오른쪽 야포 뽑으면 돼, 나도. 뭐, 너만 야포 있나? <laughs> 버프 상대 거의 다 썼어요. 영권의 증표 두 장 다 썼고, 야포 한 장 썼고, 그 다음에 야생의 힘도 두 장 다 쓴 것 같거든? 한 장 썼나, 두 장? 한 장 확실히 썼는데 두 장인지 한 장인지 모르겠다. 리로이 없죠, 이런 덱에.
과연, 과연 어떻게 할까?
쫄보 쫄. 오케이! 오케이! 개 먹방. 아끼길 잘했죠? 이걸 내는 순간 상대가 아, 교환 당했네 생각하고 있는데 교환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본체를 칩니다. 개로 그냥 낼름. 낼름.
나의 패배를 인정한다.